수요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오늘은 호세아서 1장 1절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가 그동안 아모스서를 함께 나누었고 이번 주부터는 호세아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서는 나레이션 형식으로 진행했다면 이제는 저희가 아침에 우리가 드리는 묵상 시간이 그 나레이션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요 예배 영상은 조금은 다른 방식으로 진행해 볼까 해서 이렇게 직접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고 실제로 성경 공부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우리가 이제 호세아서를 배우기 위한 배경 지식과 또 서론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아모스서 다음에 왜 우리가 호세아서를 배워야 되느냐 이렇게 질문을 던질 수가 있는데, 우리가 흔히 아모스, 호세아, 이사야, 미가서를 이제 8세기 예언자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 네 명의 선지자들이 기원전 8세기에 활동했던 문서 예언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호세아는 아모스 선지자를 뒤이은 북이스라엘에서 예언 활동했던 선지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유다 출신이었지만 북이스라엘에서 예언 활동을 했다고 한다면 호세아 선지자는 북이스라엘 출신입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 출신 중에 유일무이한 예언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호세아 선지자 이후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기원전 722년경에 이제 멸망하게 되기 때문에 호세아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 호세아 선지자의 예언한 문서를 가지고 남유다로 망명하게 되고, 그리고 호세아서를 집필한 것으로 이렇게 많은 학자들이 추측을 합니다. 자, 잠깐 이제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했던 그 시기와 그 배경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면, 오늘 본문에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때에 활동했던 선지자가 바로 호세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구절을 살펴보면 호세아가 살았던 그 당시에 남유다는 4명의 왕이 통치하였고 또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2세가 통치한 것으로 소개하고 있죠. 이제 우리가 여로보암 2세라고 부르는 이유는 그 솔로몬의 아들 가운데 여로보암이라는 왕이 있어요. 그래서 그 여로보암 왕과 구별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여로보암 2세라고 이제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시기를 연대기적으로 정리해 보면 대략 기원전 750년에서 725년경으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이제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2세가 이제 죽어요. 죽고 북왕국에는 6명의 왕이 바뀌게 되거든요. 근데 그 6명의 왕 중에서 4명의 왕이 암살을 당합니다. 굉장히 시기적으로 혼란스러웠던 시기일 뿐만 아니라 기원전 734년에서 732년경에 일명 시리아 에브라임 전쟁이라는 전쟁이 터지게 됩니다. 이 전쟁이 발발했던 이유가 뭐냐면 당시에 앗수르 제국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그 내분으로 인해서 힘이 약해진 틈을 타서 이 북이스라엘이란 나라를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국들이 그 반앗수르 동맹을 맺게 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그 시리아가 힘을 합쳐서 남유다에 너희도 우리의 동맹에 참여해라 라고 손을 내미는데, 남유다는 정치 외교적으로 그들과 함께 손을 잡는 것보다는 아직까지는 힘이 약해졌다고 하더라도 앗수르와 손을 잡는 것이 굉장히 유리하다 판단해서 북이스라엘과 시리아를 배반하고 그 사실을 앗수르에 가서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알게 되었던 시리아와 북이스라엘이 둘이 손을 잡고 이제 남유다의 괘씸한 모습 때문에 이제 쳐들어오게 되죠. 다급해진 유다가 이제 앗수르에게 가서 손을 내밀게 되고, 그 손을 내밀게 된 배경 때문에 결국에는 앗수르가 대대적인 군대를 일으켜서 시리아와 성경에서는 아람이라고 소개하고 있는데 아람과 북이스라엘을 쳐들어오게 되고, 그 사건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시리아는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되고, 뒤를 이어서 북이스라엘도 722년경에 멸망되게 되는 그러한 아주 국제정세가 어지럽고 혼란스러웠던 그런 시기를 살았던 선지자, 그 시기에 활동했던 선지자가 바로 호세아 선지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호세아 선지자의 출신 배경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호세아 선지자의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굉장히 경건한 집안 출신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호세아라는 이름은 여호와께서 구원하셨다라는 아주 신앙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 보시면 아버지가 브에리라고 소개하고 있는데요. 브에리라는 말은 나의 우물이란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 이 호세아 선지자의 이제 다음 주에 소개할 그 호세아 선지자의 부인의 이름에 대해서 등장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그 부인의 이름은 고멜입니다. 고멜. 그 고멜을 우리는 이제 성경에서는 창녀 출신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현대 시대에 생각하는 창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그 당시에는 바알신 숭배가 아주 널리 퍼져 있었기 때문에 이 고멜이라는 여인은 그 바알을 숭배하는 산당에서 거룩한 의식에 참여하는, 그래서 그 바알 제사장과 성관계를 맺는 그 산당 매춘녀라고 우리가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알신을 섬기는 산당 매춘녀 고멜과 결혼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랬던 이유가 뭐냐면 호세아 선지자의 예언의 이 특징과 굉장히 이제 맞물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아모스 선지자는 이제 우리가 배웠던 바에 의하면 주로 그 사회적인 정의를 부르짖었던 선지자라고 말씀드린다면, 이 호세아 선지자는 아모스와는 달리 가나안의 바알 종교로 인해 변질된 여호와 종교의 회복에 대해서 예언했던 선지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은 심판의 운명을 갖는데, 이는 이제 고멜이라는 여인과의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을 심판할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서 설명하는 아주 특별한 특징을 지니고 있는 그러한 선지자의 메시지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죠. 이는 이 호세아 선지자의 그 예언에 대한 특징은 그들의 자녀의 이름에 대해서 이름에서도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세 명의 자녀를 두고 있는데 그 세 명의 자녀의 이름이 이스라엘의 운명과 연결지어서 이름을 짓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자녀의 이름이 이제 이스르엘인데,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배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꺾을 것이다라는 함축된 의미가 그 안에 담겨 있고요.
둘째는 이제 딸인데 로루하마라는 뜻, 이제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그 뜻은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한다는 이제 뜻을 갖고 있는데, 바알 숭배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계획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셋째는 이제 로암이라는 아들인데, 로암미라는 아들인데, 그 아들의 이름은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더 이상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렇듯 호세아 선지자는요, 그의 가정생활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의 운명을 예언한 독특한 예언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호세아서에서의 예언의 핵심은 무엇이냐? 바알을 숭배하고 떠났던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메시지인데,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다시 바알에게 떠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호소했던 선지자가 바로 호세아 선지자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 바알을 숭배했던, 그래서 하나님을 떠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지 그 메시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수요일 날 호세아서를 함께 공부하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혼란한 시대에 바알을 숭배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났던 그들이 다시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오기를 간구했던 호세아의 메시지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하게 하시고, 그래서 혹여나 세상의 풍조를 따랐던, 세상의 풍요를 따랐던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었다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우리의 심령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